자, 같이 고백해. 정경. 정경은 무엇이죠? 인식의 문제. 정경을 우리가 어떻게 판단할까? 우리가 어떻게 인식할 문제라는 거예요. 자, 정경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영어로 뭐라고 되어 있어요? Canon, canon, canon. Canon이라는 것은 아주 정확하고 뭐랄까 완전한 규칙에 정해져 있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특히 이 캐논은 어디에서 유래됐냐면 그 이스라엘 근동에 있는 거기는 갈대가 이렇게 크거든요. 그래서 그 갈대를 넓적하게 골라가지고 거기에다가 일정한 크기로 잘라가지고 거기에다가 글씨를 쓰는 것이 마치 우리 대장경 같은 그런 판화에다가 글씨를 써서 역사를 기록하고 보관하듯이. 근데 그 갈대를 가지고 뭐를 만드냐면 자를 만들어요. 룰러. 자를 만드는데 여러분 자는 항상 정확하죠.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그 캐논이 이 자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정경이 무엇일까? 틀림없이 정확하다라는 그런 표준이고 기준이라는 그런 의미로 정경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거 정경이라는 것을 어떻게 인식해야 될까? 인식의 문제가 많이 일어나요. 우리 개혁주의 교회, 특별히 우리 합동교단은 장로교는 성경 66권을 하나님의 특별계시 그렇게 우리가 인정하고 또 고수해 왔습니다. 아멘. 그런데 또 여러 다른 그런 또 이렇게 종교단체에서는 더러 이렇게 66권 정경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성경을 실제적인 이야기로 보는 것이 아니라 뭐죠? 신화도 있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다 인간 중심이에요. 하나님이 어떻게 이 세상 모든 걸 창조했을까? 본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죠. 안 봤으니까 안 믿어진다는 거예요. 믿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안 보여서 우리가 믿습니다. 이건 마음으로 믿는 것이죠. 확신으로 믿는 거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믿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우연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여러분 각 신자의 그 고백 안에 늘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예. 자, 그래서 말씀을 볼까요? 누가복음 24장 44절 같이 읽읍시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아멘. 지난 시간 성경이 정경으로서 들어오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구약의 모든 성경을 인정하시는가 안 하시는가, 이게 가장 중요한 결정의 문제예요. 예수님이 인용하셨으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아멘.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뭐예요? 구약도 모세 율법도 인정하시고 선지자의 모든 글도 인정하시고 하물며 시편의 수많은 그 시편의 기록에 한 내용들이 다 나를 위하여 나를 가리켜 기록된 말씀이다라고 본인이 직접 말씀하셔요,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예. 그래서 우리의 이 성경에 대한 정경이 인식에 문제가 있을 수 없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자, 그 다음에 자, 다음 보면은 밑으로 내려갔구나. 자, 같이 읽읍시다. 정경은 성경을 이루고 있는 66권의 결집 또는 집성을 말하며 교회가 성경으로 인정한 권위 있는 책의 모음을 말한다. 아멘. 그 다음에 자, 정경은요, 영감의 결과로 성령의 영감이죠. 이루어진 것으로 기준이나 표준을 말한다. 그러니까 캐논이 뭐예요? 표준. 따라서 정경은 캐논, 표준, 기준이다. 아멘. 예. 두 번째는 뭐예요? 같이 읽어요. 교회는 정경을 창출한 것이 아니라 책들의 정경성을 인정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교회가 성경을 정경이라고 채택하고 있지만 그것을 인정하는 것은요, 성경 자체가 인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이 성경을 증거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사람이 인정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스스로가 이게 절대적인 권위를 가지고 진리다라는 것 스스로 인정하고 계셔요. 아멘. 그 다음에 또 봅시다. 자, 구약의 정경화 여러분 읽어주세요. 주후 얌니아 공의회에서 확정되었다. 아멘. 얌니아라는 공의회에서 주 90년에 구약 39권을 이거는 오직 성경이다라고 그렇게 공인한 것이에요. 공인. 자, 두 번째, 신약은 언제 했을까요? 주후 367년 아다나시우스가 처음 발표하고 주 387년 카르타고 공회에서 확정되었다. 아멘. 네. 시간 차이가 좀 나죠, 여러분. 아마도 주 367년이라면 아마 로마의 누구죠? 황제가 로마 교회를 공인하고 나서 얼마 후에 이렇게 또 학자들이 모여서 이렇게 회의가 열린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정경의 잣대는 다음과 같다. 자, 첫 번째 뭐예요? 저자가 승인된 선지자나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이거나,
사도들의 승인이 있어야 한다.
네, 반드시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선지자나 신약에 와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사도들의 승인이 있어야 한다. 사도들의 승인이라는 것은 그들의 고백, 사도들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에 B가 뭐예요? 영감을 받은 책이어야 한다. 우리 신약 성경에 도마서라는 게 있어요, 없어요? 도마복음은. 그런데 세상에는 있어요, 이게. 있어요. 근데 이걸 가지고 과거에 한 10년 전에 굉장히 논쟁이 있었어요. 도마복음. 그 도마복음 안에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그 중에 어떤 것들이 있냐면, 예수님께서 어디 터키 저기 어디 지방에 아주 비밀스러운 그 동네에 예수님의 후손들이 살고 있다. 후손들이라면 예수님이 결혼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기 때문에 그 후손들이 거기에서 몰래 숨어서 살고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네, 그것 때문에 굉장히 한 10여 년 전에 막 세상적으로 논란이 있었어요. 그는 일말의 가치도 없는 그런 것들이에요, 여러분. 아멘입니까? 네. 네. 자, 그래서 아무리 근데 그 도마복음이라는 것은 그 뭐죠? 예수님 제자 도마가 기록한 것이 아니라 하여튼 뭐 꾸며지는 그런 도마라는 사람의 이름을 인용해 가지고 사용해서 뭐 그럴듯하게 이렇게 한 거예요, 여러분. 마치 피란복음 뭐 만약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제가 쓰면은 돼요, 여러분. 그걸 성경에 있는 식으로 쓰면 돼요. 근데 그거는 정경으로 채택될 수 있다, 없다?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철저하게 검증합니다. 신앙 고백이 있는가, 사도가 했는가, 선지자들이 했는가. 그래서 구약 성경 몇몇 권은요, 굉장히 이 정경이 채택할 때 늦게까지 이렇게 채택돼서 들어오는 그런 몇몇 성경들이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하도록 하고. 자, 그 다음에 C 읽어줘요.
초대교회에 의해 권위가 인정되어야 한다.
반드시 초대교회. 예. 이 정경 채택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첫 번째 문장이 단순해야 돼요. 고대 문서일수록 단순해야 돼요. 후대 문서일수록 더 깁니다. 추가됩니다. 이해되시면 아멘.
그래서 가장 오래된 사본이나 글들은 단순해요. 거기에 여러분 누가 추가시키고 추가시키고 추가시키면 역사적으로 추가되고 더 많아진 문장이 선대일까요? 후대일까요? 후대예요. 후대. 이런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 항상 성경을 이렇게 정경으로 채택할 때 어떤 성경이 먼저 기록되어 있는가 보면은 간단하고 문장이 짧은 것이 우선이에요. 우선. 대부분 이것들이 초대교회 안에서 인정되고 교부나 속사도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의 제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당시에. 왜? 이때 가장 예수님과 가까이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 안 그래요? 지금 우리는요, 예수 성경이 없다면 예수님을 어떻게 믿고 증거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힘들죠, 힘들죠. 지금 우리 2021년 이 시대 예수님을 아는 것과 초대교회 당시에 뭐 10년, 20년, 90년 어떤 시대가 더 예수님께 대해서 더 진실성이 강하겠어요? 그죠? 초대교회죠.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아멘. 제가 죽었을 때 여러분 이곳에 앉아있는 여러분들이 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진실이 더 많을까요? 팩트가 많을까요? 아니면 여러분의 아들이나 손자들이 말하는 게 더 팩트가 많을까요? 여러분들이에요, 여러분들. 아멘. 나 그때 봤다. 우리 목사님 막 설교하러 올라오면 머리카락 이렇게 틀어져 가지고 뭐라 호 해가지고 이렇게 나 봤는데, 그게 팩트예요, 팩트. 자기 눈으로 봤기 때문에. 예. 근데 유빈이 아들이 그렇지. 예. 유빈이 아들이 뭐라고 하냐면 우리 아버지 박유빈 어르신이 그랬는데 그분이 우리 아버지가 섬기던 교회 그 담임 목사님 계셨는데 설교 시간 올라오면 머리가 항상 이렇게 틀어졌는데 해가지고 여기를 만졌대, 이렇게 여기를 만졌는데 여기를 만졌대라고 변형이 돼, 변형이 돼. 이해되세요? 네. 그러니까 어떤 것이 역사적으로 먼저인가 거기에 굉장히 우선순위가 있고 그것이 시작이고 막 그렇습니다. 아멘. 자, D 읽어요. 성경의 책의 내용이 다른 성경의 책과 서로 일치된. 네. 그래서 사복음서도 마찬가지예요. 사복음서는 4개의 복음서인데 잘 보세요. 마태, 마가, 누가를 뭐라고 해요? 공간복음이라고 해요. 내용과 시간과 쓰여진 어떤 순서나 이 절차들이 거의 비슷해요. 목적과 의미는 다르지만은 예수님께서 사셨을 때 행하신 모든 행적들과 기록들이 거의 마태, 마가, 누가는 거의 순서적으로 일치해요. 아멘. 근데 요한복음은 달라요. 네 개의 복음서이지만은 요한복음은 같은 공간과 시간의 어떤 의미가 아니에요. 그래서 공간복음에서는 빠져요. 특수복음이에요. 한 6개월 동안 일어났던 일을 기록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예, 같은 복음서이지만 이렇게 달라요. 이해되셔요? 예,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자, 4번 읽읍시다. 정경으로 인정된 성경의 필사본의 증거는 다른 어떤 문학적인 사본보다 더 확실하다. 참 신기한 게, 근데 이 성경 원본이 발견되지 않아요. 대부분 다 필사본들이에요. 필사본들이에요. 아니, 그럼 원본이 없는데 필사본을 어떻게 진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사본들을 보면은요, 사본들이 대부분 가장 이렇게 많이 발견되고 어떤 지역을 따져서 한 3개 지역은 돼요. 3개 지역. 그 3개 지역에서 발견된 사본들을 다 모아가지고 비교를 해보니까 하물며 점까지 똑같아요. 어떤 성경, 어떤 사본에는 점이 없는 것도 있어요. 어떤 사본에는 점이어야 되는데 두 개 사본은 점인데 한 사본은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뭐가 더 점이 확실하겠어요? 아니면 액이 먼저겠어요? 점이죠, 점. 근데 보니까 아, 이거는 그 뭐죠? 그 서기관들이 그 필사하다가 그냥 실수해버린 거예요. 실수해버린 거예요. 여러 가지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보니까 아, 이거는 똑같은 점이라고 찍다가 실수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관주나 이런 것들을 달아가지고 이거는 두기는 하되 이거는 아마도 실수로 표기한 것 같다라고 그렇게 여러분 그걸 달아줘, 설명서를 달아줘요. 이해되십니까? 보니까 뭐 성경이 여러 지역에서 이렇게 발견됐는데 거의 다 일치해. 그러니까 아, 이게 원본하고 똑같구나라고 결정이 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여기 성경 다르고 저기서 성경 지역에서 발견된 성경이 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멘이죠? 아주 정확하게 이제 한자 한자 다 이렇게 컴퓨터에다 기록하고 집어넣어 가지고요, 그것을 결과로 다 확인합니다. 아멘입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굉장히 과학적이고 논리적이고 엄청난 방대한 이 수량들의 그 사본의 성경의 모든 것들을요 다 이렇게 자료로 모아가지고 비교 분석을 다 한 거예요. 이걸 우리는 사본학이라고 합니다. 사본학. 예, 메칭거라는 이 박사가 이것을 특별히 굉장히 권위했는데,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자, 교훈을 읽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제할 권위 있는 분명한 표준이 있다는 것은 삶의 바른 길로 인도하며 확실하게. 아멘. 우리가 가장 정확한 어떤 표준, 확고한 어떤 기준들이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는 큰 은혜이고 축복이죠. 이해되십니까? 자, 그 다음에 또 가겠습니다. 자, 요약 봅시다. 하나님은 계시를 통해 그분의 진리를 드러내시고 영감을 통해 진리의 말씀을 감독하시고 교회 정경을 통해 진리의 말씀의 기준을 정하신다. 아멘. 자, 그 다음에 가겠습니다. 자, 제가 앞에 읽을게요. 여러분 읽으시죠. 알고 계십니까?
첫 번째 신약 성경은 주 1916년에 인쇄되었고 영어 성경은 주 1987년에 인쇄되었다. 한국 성경은 루스 박사를 중심으로
성서공회가 신구약 성경을 번역해낸 주청 우리말 성서 번역시에서 획기적인 시점으로 볼 수 있다. 아멘. 아멘. 네. 자, 보세요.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그 뭐이죠? 목판 문서가 뭐죠? 직지심경인가요? 예? 아, 그거 아닙니다. 이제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그것이라고 했는데 아니, 직지심경 같은데 뭐죠? 예? 금속활자예요? 아, 그러면 아마 금속활자 중에 우리나라 금속활자가 뭐죠? 구텐베르크가 만든 것보다 200여 년 이상 앞선다고, 우리나라 기술이 앞선다고. 아니, 아무리 정확하게 이야기 안 해준다고 재채기로 그걸 날려버립니까? <laughs> 아시겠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참조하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성경대학을 하면은 이런 내용들을 이제 우리가 가까이서 더 깊이 공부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아, 여기서 끝난 게 맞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크게 내용이 달라지니까 같이 고백하. 나는 끝이지만 하나님은 ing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표준되고 기준되는 삶의 정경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오류가 없고 거짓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항상 인정하고 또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성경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